저희 지금 카페에 일을 하러 왔는데 친구가 제 치마를 만들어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원단이랑 레이스도 보여줘 우와, 여기서 막 고르래요 허리 음. 허리 부분에 음. 들어갈 거지. 음. 이건 조금 두껍다, 그렇지? 두꺼운 것도 약간 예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 어떻게 나까 근데 나는 내가 생각했던 느낌은. 음. 그러니까 직히나보단 음. 네가 더잘알 테니까. 근데 취향은 다들 다 마늘. 그러니까 이런 레이스 모양이 좋다네 이런 거야. 모양만 봐. 그러니까 스판 있는 걸로 할 거라서 늘어나는 걸로 할거라서 네가 편한 게 좋다고 했서오근다 어, 예쁜데? 그래도 모양 골라줘야 싶고또뭐 음, 있어? 뭐다 있진 않아. 그 약간 전체적인 레이스는 네가 그냥 보고 이런 느낌이 좋다. 이렇게 말해주면 내가 그냥 그거를 찾아서 사올게. 뭔가 큰 것도 예쁠 것 같아. 그렇지. 대박 신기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옷이 만들어진다니. 대박이죠. 바리바리 싸운 거 너무 귀엽네. 아니아 진짜 이거 이거야말로 멍청비요. 집에서 이어폰을 두고 가지고 편의점에서 샀어. 진짜 완전히 멍청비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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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산책 준비 완료! 먹어. 기다리는 중이에요. 뒤에는 쓰레기 셋! 옳지! 뭐야 쓰레기? <웃음> 쓰레기 셔! <laughs> <좋죠>? 아, 나 <따님>? 니... <laughs> 뭐라 really? a... 어 싫어나 <laughs> 할래 진짜 싫어 이거라아 <laughs> 진짜 허접해 셀롬미에게 <laughs> 소떡심 간식을 주고 저는 나갑니다 친구 어머니들의 선인장을 샀어요 너무 귀엽죠? 안 추워서 겉옷을 입었고. <몇> 음, 너무 극혐인데? 이태원에 왔어요. 디자르 <몇> 음, <다르단>. 여기야. 여기예요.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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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s so cool. It's like u r o <laughs> this would be a nice date. <laughs> I cannot talk about the culture since I'm almost drinking water. It's so cute! It. <laughs> Around the house yeah. early in the morning, twigs yeah. later. They all go crazy, Antifa. Okay, <laughs> Or I always hear red right there and there. <laughs> <laughs> You're okay to be in my YouTube channel, right? Yeah. Yeah. Andrew, I got 11k subscribers. No, no, no. Congratulations! How you feel? Yeah. Oh, Andrew? Mm. Oh, so good. So cool, right? Yes. Mm. I, have to, I have to watch your... Uh, oh, so YouTube to get more views. Ah, no, no. no that's okay, that's okay. <laughs> this is so big. Mine <laughs> is huge. Oh, you just really well. No, oh, it's not bad.

It's like a Korean version of the <clears throat> Vietnamese food. Yeah, Vietnamese food. Oh, she was really scared. Mm -hmm. She was really scared, really. <laughs> yeah, thank you. 오늘의 아점 새우갈릭피자 만들었어 <laughs> 이렇게 완성했는데 제가 이거 중간중간에 이음새 테이프를 안 사가지고 또 따로 사야 될것 같아요. 제가 이거 대충 잘라놨어요. 여기도 자르고, 얘도 자르고, 여기도 자르고. 진짜 이거 흑혐이죠 파하디. <laughs> 소유아. Well, did, well, I didn't see you. Really? Yeah, of course. Fine. Nice. Oh, should mm, really so so, we take 키클리. 도 리뷰 서비스로 받았어요. 사진을 이제 기깔나게 찍어 가지고 리뷰를 올려야지. 아니 퀄리티 너무 좋은데 미쳤는데 양도 너무 많은데. 진짜 대박이다 한국은 정말 좋은 나라야 이런 것도 배달로 먹을 수 있다니 대한민국 최고 나 진짜 배고픈데 이거 먹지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회원도 굳이 굳이 먹지 말고 자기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리뷰로 받은 다크와케만 먹고 있어요 두 번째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음. 문어는 유명하지만 팔도 맛있다. 내리고. 음, 음, 으쓱, 먹고 싶은데 못 먹으니까 물만 마시는 중. 아, 나 너무 불쌍하고 착한 것 같아. 열미는 벌써 밥만다 먹었지? 그러니까 탐내지 마. 베베, Why to escape from e n d 와도 왜? Why are you a? Hey, why are you weak like that? Come on. Stop talking and just come. I will eat. Baby, no. <laughs> <laughs> wait, wait. Come. Are <laughs> <laughs> you I cannot wait? So now it will taste <laughs> more delicious. 아니야, it will taste worse because it's too cold. Why are you looking at me? 지금은 놀 시간이 아니야, 김샬롬 이제 자야 돼. 엄마 자러 갈 거야. 엄마 자러 갈 거야. 뛰어가 볼게요. 하나. 네. <laughs> <laughs> 아씨. 아니, 나 뛰지도 않았는데, 왜 지금 먼저 뛰어? 이거 긴장하셔. 김샬롬. 고, 주시도. 먼저 운동하고 그리고 김샤론 <laughs> 시옷치우스 나가고 그리고 밥을 먹고 베르난도랑 카페 가고 일을 나가고 당근을 해야 돼요. 오늘 너무 바쁜 하루야. 속눈썹이 다 떨어졌어. 연장을 다시 받아야 될것 같아. 엄마 먹고 싶으면 쓰. 옳지. 엄마 맛마 줄게. 아, 진짜 미는맛 같아. 버터를 빼내 올리고, 버터에다 새우를 볶아줍니다. 새우를 볶아주다가, 어느 정도 익으면, 다시마늘을 넣어줍니다. 불은 약하 그리고, 새우가 익는 동안, 파를 찹 썰어줍니다. 이 익었으니 피자 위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양파를 올려줬으면 다 만들어놓은 새우 올려줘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저는 오븐이 없으니까 팬에 다시 올릴 거예요. 모짜렐라 치즈를, 피자 치즈를 적당히 올려주면 돼요. 이렇게 올려줬으면 약불을 다시 올려주고 위에 덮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덮어주세요. 이건 페르난도 거고 이건 저의 것입니다. 음. 맛있지. 런치. 응. 동철님 산책 중이야. 아따님 와인. 좋지? 응, 괜찮다. 블루베리 맛이네. 아니 와인. 다시 마실래? 아 네. <laughs> 불쌍한 강아지. <laughs> 아주 짧은 하울을 해볼게. 뭘 샀냐면 아, 킹형 보조 배터리. 맨날 우, 배터리가 없어서 힘들에게 다니거든요 저희가. 어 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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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메뉴 아, 신메뉴 나왔다고 아, 주셨어요. 아, 감동이야. 아, 이거 보면 너무 아, 그래. 예쁘게 생겼어. 이따 그냥 같이 먹어야겠어요. <웃음> <웃음> 여러분 이건 다음날 아니고요. 오늘 어쩌다 보니 옷을 세 번이나 갈아입게 됐는데 첫 번째 입었던 옷은 샬롬이 산책시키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리고 좀 날씨가 쌀쌀해져서 요리할 때만 입었다가 벗고 맨투맨을 입고 산책을 하고 그리고 카페에 갔었는데 또 걷다 보니까 맨투맨을 입을 정도로 추운 날씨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따 일을 가야 되니 다시 옷을. 그냥 면. 여기는 맨투맨 재질로 되어 있지만 그냥 면으로 된 크롭티란 말이에요. 이 옷으로 다시 갈아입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집에서 좀 일을 조금 하고 바로 또 이제 과외를 하러 나가야 돼요. 진짜 맨날 김남도 저기다 수건 걸어놓는데 너무 긴바쥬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입고 가겠습니다. 김샬나 엄마 다녀올게. 잘 쉬고 있어, 엄마 금방 올게. 날씨 끝나고 가는 중인데 너무 추워서 배 부여잡고 가는 중. <laughs> 너무 추워요. 근데 저는 이제 당근하러 갈 거예요, 당근으로. 그동안 미뤄왔던 촬영용 아이폰을 사러 가려고 합니다 뭔가 당근을 할 때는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찾으러 오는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다 당근 하러 오는 사람 같아 대박 드디어 케이스도 두 개나 주셨어 바로 바로 끼워야지 아이거 보고 뭐가 커피니에요. 자기 어제 진라면 스프 반밖에 안 넣고 먹었는데 제가 거지 그 뭐라 했더니 자기 라면보다 더한 커피라면서. 아무튼 운동합시다. 아니 일하고 있는데 왜 저러고 쳐다봐? 아니 진짜 웃겨. 베개요 셀러이 편해? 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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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댁아무자고 빵, 빵. Pan, pan. Oh, sí señor, sí señor, yo tengo una así guapita linda. Sí señor, sí señor, yo tengo la así guapita linda. Recupera todo lo que perdí. <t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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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so 어김남 i 때문에. o i m t o o do i i to do it. I'm i n g to t n do it. i 아 i t i n d i o i o i n o i 잘 봐봐, 잘 봐봐. 아웃핏 보여줘. 오 마마 f o 와 진짜, 오늘, 진짜, 역대급이다 진짜. 오늘 이때, d 때 이때, s legend. 때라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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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책을 하 이때, 고때 이때, 이이제 이때, 갖고. 지금은 2시인데, 제가 5시 반에 속눈썹 연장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5시에는 나가야 될것 같아가지고, 3시간 동안 열심히 편집을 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빨리 해야겠어요. 내일 업로드 하고 싶은데, 아직 편집 손도 못했거든요. 아, 아무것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빨리 오늘 최대한 할수 있는 데까지 하고, 그리고 집 손세팔 하고 나서 또그 어제 당근한 거 있잖아요 핸드폰 거래한 거 그거 환불 받기로 했거든요 결국에는 그 구매하기 전에 제가 카메라 멍 있냐고 여쭤봤을 때 없다고 하셨었고 그리고 아무 이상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집에 와서 확인해 보니까 배터리도 96%에서 충전이 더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계속 해도 100%가 안 돼요 90, 계속 96% 계속 96%예요 그리고 카메라 멍도두 개나 있어가지고 말씀드렸. 둘이 환불해 주시기로 해가지고 환불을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영상 편집이니까 편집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저 갖고 왔는데 대박 너무 이쁘죠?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이렇게 다시보내하습니다 제발, 문제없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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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집에 왔는데 미치겠어요 일단 아 유리를. 우리또 깨먹었어 지금 주방이 아... 난리가 났어요 아 정말 이놈의 새끼 그래도 샬롬이는 안 다친 것 같은데 아 진짜 얘 어떡하면 좋냐 어떻게 이렇게 매일 주방에 가서 사고를 치지? 저 주방을 얘가 안다치게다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든 꼭 뭔가를 떨어뜨리고 깨뜨리고 사고를 쳐요 이놈의 강아지 어떡해 진짜 사고를 그렇게 쳐 놓고 지금 이렇게 얌전히 안겨 있는 게 너무 킹받아 진짜 너무 킹받아 이놈의 강아지 어떡하면 좋아 아무것도 모른다는 척또 언제 다 치우냐? 아 개빡쳐 개빡친다 개빡쳐 당연 개빡쳐 <목소리> 5대을 패널. 고아대4 5을3 5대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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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대3.